네, 안녕하십니까. ENM스쿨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 자, 오늘 22일차. 자, 22일차에서 할 것은 이제 뭐냐면 제곱근 과정이 이제 끝이 났고요. 이제 다항식, 우리 곱셈 공식이라고 부르는 부분과 인수분해를 이제 시작하게 될 겁니다. 자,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이다. 다항식이라는 게 하나 이상의 항으로 이루어진 식을 우리가 다항식이라고 하죠. 자, 이때 분배 법칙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자, 지금 a 플러스 b라는 식이 하나 있고요. 항이 두 개죠. C 플러스 d라는 항이 두 개인 식이 있어요. 그죠? 자, 이 식이랑 이 식을 곱하기 할 때 우리가 이제 분배 법칙을 써준다 이런 얘기예요. 분배 법칙. 자, A도 분배를 해주고요. B도 둘 다 곱하기 해서 분배를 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자, A부터 이제 C에 곱해주고요. 그리고 A를 또 D에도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B를 C에다 곱해주고 B를 D에도 곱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항과 여기 있는 모든 항들을 한 번씩 모두 곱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곱해줘야 된다. 자, 그림에서 보게 되면, 자, 직사각형이 있는데 가로 길이가 A랑 B의 합이죠. 세로 길이가 지금 C와 D의 합이게 돼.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가로 길이랑 요 세로 길이랑의 곱으로 구하죠. 근데 이제 얘가 A고 얘가 B니까 잘랐어요. 얘가 C, D니까 4개의 직사각형을 잘랐다. 자, 요 넓이가 가로 곱하기 세로해서 A 곱하기 C가 되고, 여기는 가로 A랑 세로 D랑 곱해서 AD가 되고, 자, 여기는 가로가 B고 세로가 C라서 BC, 가로가 B고 세로가 D라서 BD. 이거 4개를 더한 값이랑 얘랑 얘랑 더한 값이랑 곱한 값이랑 같아져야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왼쪽에 A 플러스 B랑 C 플러스 D랑 곱한 값이 요거 4개 합, 바로 요 4가지가 된다는 얘기죠. 같은 값이 된다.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그랬어요. 자, 분배 법칙을 해주면 됩니다. A도 여기 있는 모든 항들의 분배 법칙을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B도 모든 항들의 분배 법칙을 해주자 이런 얘기. 자, A랑 X랑 곱해서 AX가 되겠죠. 그죠? 자, A랑 Y랑 곱해서 AY가 될 거예요. 자, B랑 이제 누굴 곱해야 되지? X랑 곱해야 되죠. BX가 되고, 이제 B랑 Y랑 곱해야 돼요. 자, BY가 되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분배 법칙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
자, 다항식과 다항식의 또 분배 법칙인데, 자, 이번에는 항의 개수가 늘었어요. 자, 당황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분배 법칙 차근차근 해주시면 됩니다. A를 여기 있는 모든 항에 다 곱해준다라는 거예요. A를 모든 항에 다 곱해준다. 자, A랑 5A랑 곱하면 5A 제곱이죠. A랑 마이너스 2B랑 곱하면 마이너스 2AB. 자, 요 값이 되고, 자, A를 이제 4에 곱해주면 4A 되죠. 자, 이제 B를 또 분배 법칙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B를 5A랑 곱해주면 5AB가 됩니다. 5AB. 자, B랑 2B랑 마이너스 2B랑 곱하면 마이너스 2B의 제곱이 되겠죠? 자, 요거. 자, 다음 마지막 이제 B랑 남은 4랑 곱하면 4B가 되거든. 자, 다 분배 법칙을 했어요. 자, 동류항을 한번 찾아봅시다. 동류항. 자, 여기도 AB가 있고 여기도 AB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들은 동류항이니까 우리가 계산을 해줄 수 있다. 자, 계수끼리 계산해 주는 거죠. 자, 마이너스 2AB랑 5AB랑 더하기 해주면 몇 AB가 되죠? 앞에 있는 계수끼리 계산해주면 되니까 3AB가 되겠죠. 자, 5A 제곱 그대로 되어오고요. 자, 얘랑 얘랑 계산한 3AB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2B 제곱 들어갔고, 4A 들어갔고, 4B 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분배 법칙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 자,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A 플러스 2B라는 식과 3A 마이너스 B 플러스 5라는 식의 분배 법칙을 얘기하는 거죠. 자, A라는 항을 여기 모든 항에 곱해준다. 자, A와 3A를 곱하면 3A 제곱되고, A랑 마이너스 B랑 곱하면 마이너스 AB가 되죠. 자, A랑 5랑 곱하면 몇 A? 5A가 됩니다. 자, 됩니까? 그 다음에 이제 2B랑 3A랑 곱하는 거지. 자, 앞에 수끼리 곱하면 6이 되고 6AB가 되죠. 플러스 6AB. 자, 2B랑 이제 마이너스 B랑 곱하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하나 있으니까 마이너스 2B 제곱이 되겠지. 그 다음에 2B랑 5랑 곱하면 숫자끼리 곱해서 10B가 되는 거죠. 10B. 자, 동류항이 있죠. 누구랑 누구랑 동류항? 마이너스 AB랑 6AB가 동류항이에요. 자, 앞에 계수끼리 계산해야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 2잖아, 그지? 그럼 계수끼리 계산하면 3a 제곱, 자, 플러스 5ab가 되죠. 그 다음 마이너스 2b 제곱 플러스 5a 플러스 10b. 더 이상 동류항이 없기 때문에 계산이 안 된다. 자, 여기 더한 값은 얼마? 자, 5 얘가 된다 얘기지. 자, 여기는 누구죠? 바로 6ab 이렇게 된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분배 법칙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22일차가 끝났네요. 오늘은 좀 내용이 짧습니다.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여기 있는 모든 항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 식에 있는 모든 항들에 나누어서 곱해준 다음에 동류항 길이는 따로 계산해준다.